어디지 여기가? <laughs>
바퀴벌레 나올 것 같아. 그나마 에어컨이 있어서 다행인가?
여름 다 갔는데요.
그러니까.
켜지긴 할까?
아, 일단 청소는 했을까? 그 잘 보시면은 에어컨이랑 문이랑 요 뒤에 포스터 말고 뭔가 하나 눈에 띄는 거 있지 않나요?
있네 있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차멜이 머리 위에 뭐가 있는데?
있네. 와, 뭐가 있네.
뭐야?
저희 로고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뭐야. 와,
아!
아,
로고 한번 크게 보여주죠 우리.
확대해 주실 수 있나요?
아, 우리 오늘 뭐 하나요?
로고 확대가 안 돼요. 저희 오늘 합주곡을 정해야 되겠죠?
정해야 돼요?
네?
네?
정신 차려!
아,
야, 누가 저 지금 딱밤 좀 때려주고 와.
아니, 야, 여기서 정하는 척하는 거 컨셉 아니었냐고!
깡, 깡.
아 그런 거예요?
사실은 합주곡을 미리 정해왔고요. 저희가 맞춰보지 않은 상태죠.
네.
사장님이 악보 던져주고 이 방으로 가둬놨어요.
<laughs>
문을 잠근 상태라서 저희가 이걸 합주를 맞춰보기 전까지는 절대 못 나간다고요!
진짜? 그런 망임?
여기서 네.
감금당한 거임? 방금 풀 아닙니다.
어? 어? 어?
<laughs>
우리 대표님을 그렇게 까버리네.
어, 당연하지.
괜찮아. 난 마음에 들어. 더해줘, 더해줘.
저희 합을 맞춰보고 우리 곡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는 건가요?
예솔이가 저렇게 의견을 주었으니 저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할까요?
아, 우리 곡이 어떤 식으로 만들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각자 있는지 조금 궁금한데?
네.
그럼 무조건 왼쪽부터 차멜이 의견부터 들어볼까요?
아, 그런 거임?
<laughs>
예전에 이제 국악 퓨전이라고 하면은 로망이 있었어.
음, 음.
궁 오에스티 중에서 이런 스타일이면 정말 좋겠구나.
차멜이 취향 확인.
음.
예솔이는 어떤 식으로 나왔으면 좋겠어?
어, 어쨌든 저희가 밴드잖아요, 밴드. 누가 들어도 밴드다 라는 느낌이 나게 청춘을 노래하는 거? 그런 거였으면 좋겠습니다.
응.
요즘 또 밴드 인기 많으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시에는?
저는 오히려 국악 느낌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거든요. 아이돌 노래를 국악 버전으로 편곡한 걸 되게 자주 들었었어요. 좋아해가지고.
넣으면 너저분할 수가 있는 것들이 꽤 많은데 깔끔하게 다 잘 넣네.
마지막으로 서울이는요?
저희가 오리곡 말고 이제 개인적으로 커버곡을 한 곡씩 다 정했잖아요. 편곡이 국악 느낌을 집어넣는 거니까 오히려 우리 곡에서는 이걸 국악이라고 부를 수 있어? 싶을 만한 곳에 해금이 딱 등장을 하는 곡이 나오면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음...
생각보다 다 좀 의견이 다 드네. 맞출 수 있을까? 하나로.
아...
<laughs>
화이팅! <laughs> 참매 참매 A 한 번만 눌러줘.
아,
<laughs> A 한 번만. 감사 감사.
띵!
어, 나도 파, 파샵솔 눌러줘.
아 튜닝기를 챙기라고요. 휴대폰 어플만 있으면 되는데.
아, 챙?
인간 튜닝기!
뒤질래?
아니, 피아노가 앞에 있는데 왜 튜닝을 해?
아이, 나 챙.
참외 튜닝기.
뭐야?
아, 내가 시에 있어서 참는다. <laughs>
시혜야, 고마워.
아, 참아, 참아.
다들 한 번도 안 맞춰봤으니까 합주를 한번 해봐야지.
엉망진창 될 것 같은데?
큰일 났는데?
야, 망했다.
서월이랑 나랑 파트 분배를 하긴 해야겠다, 그치?
어, 노래 쪽이어가지고 겹치네.
들려줘.
개재밌는 거 갖고 왔어. 존나 귀여워.
어디를?
우리는 미니멀로 간다. 어쩌다 도 못 참고 나라라라라가는지
개열받아. <laughs> 게임 노래 같은데?
전화 벨소리 아닌가요?
따따따따따따따라라. 나, 난 그냥 약간 베이스 같은 거야.
사인 주세요.
짱, 짱, 짱.
여기 어떡할 거야? <laughs>
그러면은 서울이가 쳐봐. 내가 따라가 볼게.
하나, 둘, 셋.
나랑 예솔이가 약간씩 박자가 다르거든? 듣다 보니까 자꾸 느려지는 것 같아. 안 듣고 해볼게.
좀 쉬자. 원래 또 연습이랑 합주라는
열심히 했다.
콜라 마셔야지.
게 또 이제 삼십 분만 했다가 또 한 시간 쉬고 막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맞긴 함.
원래 한 세 번
예.
전부 다 나아졌어.
맞춰보잖아.
놀자고 모였으니까.
그래도 첫 합주 이 정도로 맞추는 게 어디야. 원래 이럴 때 편의점 가서 주전부리 이렇게 사가지고 과자 까놓고 먹어야 되는데.
맞아 맞아 맞아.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야, 저녁 뭐 먹을 거냐고.
쭈쭈바 먹고 싶다. <laughs>
예솔아 쉬어. 입에서 경련 나겠어.
아, 나.
에, 쉴 땐 쉬어야 돼. 야, 연습할 때 연습해.
아, 연습벌레 누가 데려왔어.
꼭 합주는. 아니, 합주할 때 꼭 연습하는 애들 있다니까. 남들 다 쉴 때 연습하고 있으면 무슨 의미라고.
이게 관악기의 서러움이라는 것이다. 알고 있냐? <laughs> 간식도 못 먹고.
피리 연주자와 화나게 하는 방법. 다 같이 뭐 먹어놓고 자 바로 시작해볼까?
진짜 그러지 마라. 관악기 서럽다 서월아.
와, 진짜.
이러면서
아, 진짜 너무 싫어.
슬, 슬슬 집 가고 싶은데 괜찮냐?
집에 갈까? 세 번만 맞춰보고 집에 가자. 한번 시작해볼까요?
짠, 짠, 짠.
얘들아 미안해. 나 진짜 알바 시간이 늦어가지고 미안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갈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우리 이 뒷부분 한 번도 안 해보는 거야?
그러니까 일단 되든 안 되든 한번 가자.
아... 아니, 이 뒷부분 한 번, 아니, 그 처음부터 끝까지 이 뒷부분을 한 번도 안 해봤다고.
<laughs> 가는 게 목적이야.
그게 문제라고 지금.
아, 뒷부분 삭제해. 삭제. 나 X 표시할게.
하고.
안 하는 걸로 할게.
나도 방금 지웠어.
하지마.
하나 그러면.
그러면은 코맹맹이에서 끝나는데?
마지막에 내 이름 맑음 이거 하고 끝내.
네, 일.
노래를 마음대로 바꿔버려.
그렇게.
<laughs> 레전드다.
야, 하는 사람 마음이지 이거.
갑니다. 짠, 짠, 짠.
응? 처음부터 아니야? 아, 미안해.
어? 응, 처음부터 맞아.
집중해! 소통이래 합주인 거야!
우리 우리 앞에 버렸잖아.
집중하라고!
셋, 넷. 자, 밥 먹어. 걱정.
어, 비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내 멜로디는 무시하고 가야지! 아, 진짜 무슨.
아니 다 다 느리게 들리는 걸 어떡해.
아니. 아니, 나는 너희들 거 그냥 집중 가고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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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my way를 가는 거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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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laughs>
뭐야, 안 듣고 있는 거 아니었어? 연주 서로 서로?
해산!
아니 밀리는 걸 어떡해.
다 했다!
아니, 진짜 개빡이래! 야, 때려쳐! 나 여기 밴드 나갈 거야!
다, 다 했다!
퉁.
야, 집에 가. 야, 오늘
집에
아, 집에 가!
끝내.
가!
야, 우리 내일 보자. 안 되겠다.
야!
아, 안 되겠다. 저 내일 보자.
됐어!
문 부셔서 나가면 돼요, 사실 여기.
됐어, 그냥. 때려쳐. 때려. 때려. 때려.
야, 솔직히 합주해본 사람들은 인정할걸. 대부분 이러다 끝나. 야, 오늘 심하게 치자. 대충 문 부시는 신용.